안녕하세요. 무결점 중고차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가성비, 연비, 디자인까지 3박자를 모두 잡은 준중형 디젤 세단 차량을 준비했습니다. 기아의 K3 1.6 VGT 노블레스 차량입니다. 연식은 2014년식에 11만 킬로 정도 뛰었고요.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연비입니다. 1.6 디젤 엔진으로 최고 128마력을 자랑하고 연비는 무려 18km가 나옵니다. 연비 걱정 없이 출퇴근, 장거리 운행에도 부담이 없고요. 그리고 또 노블레스 트림답게 옵션도 정말 탄탄합니다. 스마트키, 버튼 시동, 정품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, 핸들 열선, 가죽 시트, 크루즈 컨트롤까지 정말 실용적인 옵션들이 잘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1인 신조 차량으로 전차주께서 차량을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해주셨기 때문에 현재 차량 상태도 정말 끝내줍니다. 저도 개인적으로 장거리 출퇴근을 하다 보니 디젤 차량을 애용하고 있는데요. 확실히 연비 부담이 없고 차도 잘 나가고 정말 만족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. 연비 좋고 옵션도 알찬 디젤 세단을 찾고 계시다면 바로 이 K3 디젤 노블레스 차량을 강력 추천드립니다. 저희가 추천드리는 K3 차량의 가격은 500만원에 나온 매물입니다. 현재 중고차 시장에서 500만원에 구매할 수 있는 차량 중에선 아마 최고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방문하시게 되면 시운전은 물론 카센터를 함께 방문하여 각종 오일류 점검과 하부 점검까지 눈으로 직접 보실 수가 있고요. 이 차량이 궁금하시다면 영상의 댓글이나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